안녕하세요, 상남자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성수동 연무장길에 나왔습니다. 어, 연무장길은 워낙에 유명한 상권이죠. 요즘에 팝업이 가장 많은 어, 상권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관광객이 우리나라에서 지금 현재 가장 많은 상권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에 이 성수동에 계약해준 식당에서 점심을 먹은 김에 이 연무장길이 근처잖아요. 그래서 한번 나와봤는데요. 편안하게 이 연무장길을 한번 돌면서 요즘에 연무장길의 분위기는 어떤지, 그리고 사람은 어느 정도 있고 어, 어떤 업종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연무장길은 이 서연무장길과 동연무장길로 나뉩니다. 연무장길이 많이 발전하고 업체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이 관광객들이 많이 늘어났잖아요. 그러면서 점점 점점 상권이 동쪽으로까지 많이 퍼지게 됐고요. 그 중심에는 예전에 대림창고가 있던 자리가 있는데 지금은 무신사에서 인수를 해서 무신사 대림창고로 사용 중입니다. 어, 이곳들도 한번 지나가면서 보여드릴 거고요. 오늘은 이 연무장길의 분위기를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가실까요? 어, 현재 예전에는 송월터울부터 해서 많은 업체들이 팝업했던 자리인데 지금은 비어있네요. 아마 다른 업체가 들어오려고 대기 중일 거고요. 어, 이런 곳들도 대부분이 이제 이 서연무장 초반에는 대부분이 이제 팝업 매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간중간에 이런 에프앤비 업체들도 있고요. 뭐 에그타르트인데 줄 서서 먹고 있네요. 어, 이 여-, 성수동 자체가 공장이 많이 있던, 지금도 사실 공장지대인데 그런 곳들에 이렇게 좀 아기자기한 업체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여기도 팝업 애정이네요. 이런 곳들 지금 전부 다 팝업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가 대부분 다 이렇게 작은 상가들 아니면 예전에 공장 자리를 다 여기도 현재 낡은 건물을 다시 재건축해서 아마 팝업으로 쓰지 않을까 싶고요. 어, 이 성수동이 예전에 공장이었거나 아주 작은 상가들이 몰려 있었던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공장들은 팝업으로, 그리고 작은 상가들은 이렇게 작은 <clears throat> 아기자기한 상점들로 많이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시간이 어, 두 시 삼십오 분인데 어, 사람들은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연무장길 자체가 관광객들이 많고 여기 놀러 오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팝업을 했을 때 효과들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이 팝업들은 어, 홍보를 하기 위한 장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렇게 <clears throat> 지나가는 사람들이 많고 관광객들이 많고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은 곳에 팝업을 했을 때 효과들이 많은 것 같고요. 다만 이 식당이라든지 판매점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소비가 어, 이 지나가는 유동인구에 비해서는 어, 그런 매출들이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현재 팝업 중이고요. 여기도 팝업을 위해서 공사 진행 중입니다. 이 중간중간에도 골목골목에도 괜찮은 식당들이나 가게들이 있고요. 메인 연무장길에 비하면은 많이 좀 주택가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방문하는 곳인 것 같아요. 인스타에도 많이 올라오고 여기서 인증샷 같은 걸 많이 찍는데 지금 사람들이 많이 지나가고 있죠. 디올 카페 겸 팝업 매장입니다. 엄청나게 유명한 것 같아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또 많은 업체들이 있고, 이 건너편 쪽에는 뭐 유명한 셰프님의 식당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현재는 뉴발란스가 팝업을 하고 있네요. 여기 디즈니에서 현재 팝업을 하고 있고요. 어, 이 뉴발란스 옆에 이 자리에서 예전에 뭐 갤럭시 에스 이십사, 뭐 폴드 이런 것들 신제품 나왔을 때 팝업하던 자리입니다. 지금도 공사 소리가 많이 들리는데 실질적으로 공장들이 아직도 있고요. 어, 현재 공사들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지금은 아더에러에서 팝업을 하고 있네요. 어, 케이스나 이런 것들로도 유명하죠. 이런 데는 팝업은 아니고 실제 상점들. 현재 지금 팝업의 수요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뭐 지나가면서도 보셨겠지만 팝업 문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고요. 건물주들 입장에서는 사실 팝업이 단기간 동안 운영하기 때문에 오히려 임대를 주는 것보다 매출이 훨씬 더 많다고 하더라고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에프앤비 업체들이 좀 있죠. 여기도 팝업이 끝나고 현재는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차들도 많아서 막히네요. 뭐 성수동을 차 가지고 오는 사람들은 뭐 별로 없죠. 대부분은 이제 걸어 다니기 때문에 이렇게 거리에 사람이 정말 많고요. 팝업 여기도 현재 임대입니다. 어, 여기도 새로 들어왔네요. 에스에스에프 차. 어, 오늘이 수요일 오후인데도 사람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외국인 비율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이제 바닐라코 팝업도 준비 중이에요. 어, 전동 미나리. 여기가 사실 연무장길에서 가장 사람들이 유동인구가 제일 많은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문난 감자탕 앞에 여기가 한 달에 매출이 거의 육억에서 칠억 정도 하더라고요. 성수동 에프앤비 쪽에서는 가장 매출이 많은 것 같고요. 이 위쪽은 아예 여기가 너무 유명하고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광고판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차들도 많고 건너편 쪽 골목에도 사람들이 많은 걸 볼 수 있어요. 사실 저는 성수동을 보기 전까지는 팝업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근데 이 유동인구가 정말 많다 보니까 어, 이런 곳에서는 팝업을 해도 괜찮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홍대 네컷 이런 사진관이었는데 어, 자연도 소금빵으로 들어오면서 유동인구가 훨씬 더 많아진 것 같고요. 이제 서연무장이 거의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오니까 사람들이 확 차이가 나긴 하네요. 그래도 동연무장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성수역에서는 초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어, 이제 어떻게 보면 동연무장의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앞쪽으로 보시면은 대림창고라고, 여기 대림창고라고 크게 써있죠. 여기가 이제 예전 대림창고 자리고 지금은 무신사에서 인수해서 무신사 스탠다드 대림창고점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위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성수역이겠죠. 성수역을 기준으로 서연무장과 동연무장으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동연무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서연무장 같은 경우에 훨씬 더 사람들이 많고, 원래 그쪽에서부터 상권이 시작했다 보니까 사람들이 훨씬 많죠. 그리고 훨씬 더 많은 팝업 행사들이 열리고 있고요. 거기서 이제 수요가 많아지다 보니까 이쪽까지 공급이 넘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기 보시면 이제 무신사가 많은 사옥들부터 해가지고 건물들을 성수동에 많이 매입을 하면서 넘어왔잖아요. 그러면서 패션 브랜드들도 점점 점점 성수동 쪽으로 넘어오는 것 같고요. 이 성수동이 초기에는 이렇게 뭐 상권지로서 발달했다기보다는 이 공업단지였다 보니까 지식산업센터들이 많았었는데, 어, 그런 지식산업센터들이 들어오고 상권이 확 살아나면서 유동인구도 확 늘어나고 그 지식산업센터에 대한 수요도 많이 생겨서 어, 서로 윈윈하면서 지금까지 발전을 좀 한 것 같습니다. 이런 앞쪽에 있는 건물들이 다 공장, 그러니까 아파트형 공장, 예전 말로는 아파트형 공장이고 지금 지식산업센터들인데, 거기에는 이제 근무를 하고 계시고, 이 연무장길 쪽으로는 이제 관광을 하거나 놀러 오시는, 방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는 거죠. 아무래도 동연무장의 느낌은 뭐 이렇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oughs> 일 층에 무신사 뷰티라고 해서 무신사에서 뷰티 브랜드 론치했는데, 여기도 약간 팝업 느낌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동연무장은 아무래도 서연무장에 비해서는 조금 덜 번화하고 덜 개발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아직도 그 옛날의 모습을 더 간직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앞쪽으로 이제 더 쭉 가면 이제 화양동 또 먹고 먹자 골목이 나오는데, 거기 이제 연무장길은 아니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동, 동연무장은 이렇게 해서 어, 마무리를 하고요. 아, 일, 이 년 전만 해도 진짜 다 비어 있었던 건물들, 아니면은 되게 오래된 건물들이었는데 개발도 많이 했네요. 재건축을 한다거나 대수선을 많이 했습니다. 어떠셨나요? 서연무장부터 해서 좀 동연무장까지 쭉 걸어오면서 그냥 연무장길, 골목골목까지는 아니었고요. 연무장길을 한번 쭉 걸어봤습니다. 오늘 평일 오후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걸 또 볼 수 있었고, 팝업 행사들을 하는 걸 봤고, 어, 앞으로도 팝업을 할 곳들, 예정인 곳들도 좀 봤습니다. 성수동에 관심들이 많으실 거고, 지금 가장 핫한 상권이다 보니까 이쪽에서 개업을 또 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 어, 보신 것처럼 유동인구가 많고 팝업들이 굉장히 많지만 실질적으로 이게 소비하는 인구들이 그렇게 뭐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소비력이 엄청 좋다 이런 건 아니고, 놀러 오거나 구경 오거나 약속 장소로 이제 가볍게 커피 마시거나 식사하는 정도이기 때문에 어, 내 아이템, 내 컨셉이 이 성수동에 맞을지 잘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나오면서 감자탕집, 가장 성수동에서 가장 유명한 식당인데 거기에 월 매출이 육억입니다. 엄청난 거죠. 그 식당을 제외하고는 사실 매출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 식당은 없기 때문에 꼭 분석을 하고 내 아이템과 맞는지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성수동 연무장길 탐방은 여기까지 하고요. 언제나 저는 사장님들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